<clears throat> 친애하는 우리 판찰라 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여러 분께 감사합니다. 그동안 <clears throat> 추석 명절을 잘 지내셨는지. 이 시간에도 우리 어원과 이게 유명한 그 한용운 선생의 한용운 스님, 한용운 스님의 이 개호송입니다. 이게 개호. 이런 그 개호송을 이게 어디서 했냐면은 강원도 오세암이라고 있습니다. 오세암. 설악산의 오세암에서 겨울에 이 깨친 그 게송인데 이걸 한번 적어봤습니다. 왜 이것을 적냐 하면은 요즘 우리 한국에 많은 청년들이 민족단체라고 있어요. 민족단체가 있는데 민족단체가 우리 민족정기, 또는 민족정기라고 그럴까? 또는 역사, 역사관, 역사의 정기를 갖다가 재정립하고 하는 활발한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 민족정기라는 게 무엇인가? 또 젊은 사람들이 지향해야 할 시대적인 사명 또는 역사에 대한 해석과 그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런 민족 정기가 그 숨쉬지 않으면은 그 민족은 썩어요. 그 국가는 망한다고. 그런데 다행히 오늘날 젊은 사람들이 우리 민족의 뿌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과연 어디서 왔는가? 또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서 현재를 살아가고 또 미래를 설계할 것이냐 하는 그런 진지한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 왜 그렇게 하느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말의 뿌리가 동서언어의 뿌리고 또 토속 사투리가 바로 불경을 기록한 범어 산스크리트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부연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중국에서 옥스퍼드 범어가 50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36자를 빼가지고 발음기호를 만들었어요. 그 발음기호가 다름 아닌 홍무정운입니다. 홍무정운 또는 경운 등등의 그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산스크리트에 카자가 있습니다. 이게 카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건 나자입니다. 요건 나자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를 들어서 산스크리트의 가면은 우리가 그냥 가 그러면 그대로 정확히 발음, 우리가 표기한 훈민정음과 또는 요건 나 그러면 나라는 발음과 뜻이 정확히 똑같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36자를 빼가지고 발음기호를 할 때 요렇게 가라고 하는 글자를 갖다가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그 이런 식으로 발음한다고. 그 이렇게 말해. 가라고 그랬지 언제 그라고 그랬냐고. 또 가라고 분명히 말해야 되는데 구라고 한다든가 그라고 한다든가 기라고 한다든가 이러면 이 발음이 전혀 달라집니다. 완전히 산스크리트의 알파벳을 갖다가 발음기호를 삼았어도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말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요 가짜를 갖다 놓으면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거를 거라고 발음했다고. 우리는 이걸 가라고 발음해야 돼요. 그런데 거라고 발음하고 그라고 발음하고 뭐 하니까 우리가 발음하는 우리 한국 토속 사투리처럼 발음을 했으면은 중국 대륙에 있는 모든 언어가 정확히 산스크리트하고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일본의 아이웨오 가기국에도 정확히 범어 50자문에서 그것을 빼가지고 아이웨오 가기국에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말하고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예를 들어 밝은 달 이렇게 되면은 이 리을 기역 받침을 우리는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밝은 달, 맑은 물, 또는 이렇게 쓸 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해도 요 받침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어요. 완전한 해결하고 보니까 우리가 표기하는 거하고 범어하고 그 글자가 정확히 똑같고 뜻이 똑같아졌어요.
그래서 늦게나마 한 10,000년도 더 되지, 늦게나마 우리 토속 사투리가 산스크리트하고 일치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죠. 우리는 그동안 산스크리트로 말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도 말한다, 응? 간다, 먹는다, 밥 먹다 전부 정확히 산스크리트를 얘기하면서도 이게 무슨 어디서 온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몰라. 대강만 서로 알아듣고서 밥 먹자니까 뭐 음식 갖다 입에다 넣나 보다, 이거렇게만 알고 있다고. 그러나 그 어원은 여태까지 모르고 있었지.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거 연구하다 보니까 그 사실을 알게 돼서 지금 이 학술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로 방송하게 된 겁니다. 사실은 누가 하래서 한 것도 아니고 제가 연구하고 불경을 번역하다 보니까 이 사실을 알고, 불경의 자자구구리, 불경의 모든 글자 글자 하나하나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어요. VRIT, 그 뭐뭐 해 불었다 그런다고. 그 다음에 VRI, 이건 발자야. 뭐뭐 해서 불어난다 이게. 그 다음에 뭐냐면 끄리, 또는 그리, 그라. 그러면 요 불었다, 불어, 불어나다, 끄리, 생활을 끓여가다. 그 다음에 그르, 그라고, 그랑께, 요런 말이 토속, 전라도 토속 사투리인데 이것이 불경 팔만 대장경에 이 말이 들어가지 않으면 대장경이 되질 않아. 그래서 내가 놀란 거야. 아, 이게 전라도 말로 이거. 그 다음에 뭐뭐 혀, HI 동사, 하야, 뭐뭐 혀다, 그렇게 한다고. 뭐뭐 하다고 하지만 혀다 그런다고. 또 뭐뭐 해봐. 그러면 요런 토속 사투리가 팔만 대장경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어휘입니다. 요 전라도 토속 사투리가 안 들어가면 대장경을 만들 수가 없어. 그렇다면은 대장경에 기술한 모든 말은 우리 토속 사투리다 하는 말로 통하고, 토속 사투리는 즉 범어라는 말로 통하고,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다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아하, 우리 말이 여태까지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이 어마어마한 토속 사투리가 동서언어의 뿌리가 되고 어마어마한 참 세계 언어가 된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중국이나 일본이나 다른 나라를 갖다가 무슨 무시하거나 그 사람들을 감정을 상하게 하기 위해서 뭐 연구해가지고 발표하는 게 아니고 사실 있는 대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근본적으로 제가 이것을 배워가지고 뭐 하느냐. 우리 훈민정음이 잘못돼 있어요. 뭐가 잘못됐어?